왜 매홀고냐고? 그래야만 하니까.
고등학교는 다 똑같은 줄 알았는데 매홀고는 좀 다르더라고요. 이곳은 컴퓨터실입니다. 여기서 파이썬과 자바 등 여러 프로그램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. 이번엔 꿈담입니다. 꿈담은 우리 모두의 쉴 공간이자 놀이 공간입니다. 다음은 기술실입니다. 기술실은 메이커 스페이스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. 다양한 장비들로 직접 실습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엔 스터디룸입니다. 스터디룸에선 조용하게 하고 싶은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. 열정이 불타는 이곳은 체육관입니다. 다양한 운동기구들과 함께 클라이밍이 배치되어 있습니다. 대망의 급식실입니다. 급식실에선 늘 맛있고 신선한 급식을 준비해 주십니다. 다음으론 각 동아리 소개를 보러 갈까요?
저희 학생회는요. 학생회는 학생들이 직접 기획하고 실행하며 학교 문화를 주도해 나갑니다. 학생회 활동은 단순한 참여를 넘어 자율성과 주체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
저희 방송부는요. 실제 방송 장비들을 다루며 경험을 쌓아가고 기획홍보부, 아나운서부, 편집부로 나누어져 학교에서 들리는 종소리, 안내방송 등 모든 방송들을 책임집니다.
저희 또래 상담부는요.
심리학과 상담학 등 사회복지에 관심 있는 학생들에게 여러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또래끼리 고민 상담 시간을 가진 후 간식을 제공합니다.
저희 밴드부는요.
교내 축제, 버스킹 등 여러 음악 활동을 함께합니다. 개인의 실력도 중요하지만 여러 파트가 아우러져야 하기 때문에 밴드부원들은 협력하는 방법과 함께 책임감을 키워나갑니다.
저희 농구부는요.
약 스무 명의 선수와 네 명의 매니저로 운영되고 있으며 주기적인 선수 평가로 개인의 기술과 실력을 향상시킵니다. 또한 다른 학교와의 친선전이나 교내 스포츠클럽 대회 참가 등의 활동을 합니다.
저희 배구부는요.
단체 속에서 자기 역할을 찾는 법을 익힐 수 있습니다. 팀원들과 체계적으로 성장할 수 있고 섬세한 집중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.
저희 피구부는요. 매년 피구대회를 출전하며 실전 경기력을 기르고 선후배와 친구들과의 친목을 다져가며 협동심을 키웁니다.
저희 축구부는요.
열여섯 명의 선수와 두 명의 매니저로 운영되고 있으며 매년 좋은 성적을 목표로 대회에 참가하는 진취적인 동아리입니다. 교내에 올바른 체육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
그거 알아? 이번에 우리 학교가 이렇게 바뀌었대. 시청각실은 빔 프로젝터 스크린이 생기고 전체적으로 새롭게 바뀔 예정이야. 사용하지 못하고 있던 유휴 공간들은 학생들을 위한 스포츠 과학실이 될 거야. 기존에 평범했던 유휴 공간과 복도는 홈베이스 등으로 활용도 있게 변화될 거야.